할렐루야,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 성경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말씀의 내용은 사명을 향하여입니다. 빠듯한 일정 때문에 에베소를 패스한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초청합니다. 십칠 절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. 먼저 지금까지 있었던 에베소에서의 사역을 나눕니다. 첫 번째, 어떻게 사역을 해왔는지 나눕니다. 십팔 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. 유대인들의 간계 중에서도 참고 섬김의 일을 나눕니다. 십구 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신자의 유익을 위해 무엇이든지 꺼리낌 없이 전하고 가르쳤음에 대해 나눕니다. 이십 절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. 바울이 지금까지 에베소에서의 증언하고 전하고 가르쳤던 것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하여 나눕니다. 그것은 곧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이었습니다. 이십일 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. 이어서 바울은 자신의 앞일에 대해서 전망을 합니다. 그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게 될 것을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십이 절 보라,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예루살렘에서 성난 유대인들로 인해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 수 없음을 전망합니다. 이십이 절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. 다만 각 성에서 성령께서 알려주셨던 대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음을 전망합니다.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. 그럼에도 바울은 예루살렘 행을 주저함 없이 선포합니다. 그곳에서도 회개의 복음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것을 선포합니다. 그 길이 자신이 달려갈 길임을 선포하고 있죠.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그 일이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 선포합니다. 이십사 절 주 예수께 받은 사명, 그 증언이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명하는 일에 마침이라 선포합니다. 이십사 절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이를 위해 자신의 생명조차도 귀히 여기지 않겠다 선포합니다. 이십사 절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끝까지 증언하고 전하고 가르쳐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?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 있게 하는 것, 바로 그것입니다. 오늘도 우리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